전국에 있는 종이접기를 하는 사람들의 뒤에서 이렇게 후원하는, 예, 그런 일을 하고 있고, 강의 다니고 뭐 방송일 여전히 하고 뭐 예전하고 똑같아요. 예, 서른둘에 시작을 했거든요. 늦깎이 나이에 종이접기를 한다? 저도 지금 내 자신 이해가 안 돼요. 근데 이상하게 그거를 해야 되겠다는 그 사명감이 일단 쳐들어왔고, 납작한 종이 한 장이 몇 번만 접고 몇 번만 가위로 자르면 모양이 된다는 거에, 아, 그 매력은 아직도 안 잊혀져요. 초창기 처음 했을 때 교육적으로 따지면 첫 번째는 인지 발달이에요. 손을 많이 써야 되니까 이 인지 발달이 많이 이루어지면 아이들이 지퍼도 자기가 올리고 단추도 지가 채워요. 두 번째로는 어, 입체적이기 때문에 즐거움이 따라간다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그 많은 그 코딱지들이 그게 좋아하고 호응을 하지 않았나. 제가 그 마리텔 그 출연했을 때 거의 이제 뭐 한 번 출연하는 거로 해서 갔는데 세상에나 이 코딱지들이 나를 그렇게 그리워하고 반가워하고 그럴 줄이야. 내가 알았냐고요. 마리텔 끝나고 참 많이 울었어요. 음, 그 코딱지들이 나를 잊지 않고 이십 년 후에 나를 보고 그렇게 반가워해주고 같이 울어주고 정말 덕분이죠. 정말 종이접기를 끝까지 지금까지 하기를 잘했구나. 예, 그런 생각이 들고, 우리 코딱지들 다 사람마다 달란트가 하나씩 있어요. 그걸 본인이 모르는 것 뿐이에요. 내가 갖고 있는 기가 막힌 달란트를 꺼내서, 예, 저처럼, 예, 저는 꺼내냈잖아요. 그죠? 꺼내냈고 이걸 활성화를 시켰어요. 예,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를 해보면 돼. 해보고, 오! 이게 나에게 맞네. 그렇게 해서 찾아 나서면 돼요. 아, 저 만나는 거야 뭐 굉장히 어렵죠. 근데 가장 쉬운 방법은 맘 편한 세상으로 오세요. 저랑 같이 얼굴 마주보고 재밌는 토크도 하고, 그 다음에 종이접기도 많이 알려드리고 그렇습니다. 자, 친구들, 맘 편한 세상에서 만나요.